자, 안녕하세요. 민키코인의 차티스트 밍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봤어요. 거의 한 달 정도 지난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최근에 좀 소식이 좀 없어서 죄송했고요. 사실은 코인 채널을 이대로 유지를 하면서 영상을 계속 올릴지, 아니면 원래 제가 하고 있던 채널을 리뉴얼해서 코인 채널로 만들어 버릴지, 그걸 좀 고민하고, 고민하고 있었고, 댓글로 채널 주소를 남겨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계획이 좀 많이 틀어졌어요. 그렇다 보니까 멘탈도 좀 많이 나간 상태였고, 업로드를 아니 그 여러분께 이 소식을 좀 알려드리기도 해야 되는데 그 타이밍도 계속 계속 놓쳐가지고 계속 놓치고 놓치다가 이번에 다시 어떻게 마음 잡고 해보려고 녹음을 시작했고요. 현재 비트코인 상황이 많이 빠졌었지만 최근에 거의 얼마야 이게? 거의 이십삼 퍼센트 정도 빠졌었는데요. 이거를 좀 확대를 시켜보면은 반등을 했죠. 미니 박스권에서 페이크, 이거를 더 확대를 시키면 원래 이러한 삼각수렴이 있었는데 최근에, 아니죠. 최근도 아니죠. 새벽에 고래들과 새벽 그 세력들의 싸움이 좀 있었죠. 고래들은 계속 매수세를 들어올리면서 패닉세를 전부 주워 담는 그런 시나리오로 이러한 상황이 좀 벌어졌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숏 포지션이 좀 많이 빠진 상태인가 봐요. 박스권을 좀 만들고 있었지만 굉장히 강한 힘으로 이 박스권 자체를 단기간에 뚫어버렸죠. 우선은 저항선은 어떻게 될 거냐. 자, 이렇게 보시면 선이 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어, 여러분들도 원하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그게 또 안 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삼각수렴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런 식으로 이 중간 지점, 이 삼각수렴의 중간 지점, 지금이 이 중간이죠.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 중간 지점에서 마지막 매수 타이밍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추세로 갈 거면은 우선 이동평균선을 봐야 돼요. 이동평균선을 우선은 바이비트로 볼게요. 이동평균선은 지금 역배열 상태에서 뚫어 올려주고 있지만 어, 엠에이씨디도 양전했죠. 양전했는데 자, 이렇게 봤을 때도 네 시간봉 상황도 봤을 때 이렇게 구월 중순에 이렇게 크게 반등을 쳤지만 떨어지면서 쌍바닥 만들고 올렸다가 또다시 흔들고 여러 번 흔들다가 이렇게 슈팅 쳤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도 있겠죠. 우선 저항선은 이 구간, 그리고 이 구간 어디야? 아까 선끈 자리 이렇게 봤을 때 이 삼각형 이 구간에서 몇 번의 흔들기가 있을 겁니다. 이 끝에쯤 수렴이 끝날 때쯤에 이렇게 강하게 뚫어주면서, 그럼 그때쯤이면 여기 있는 이 이동평균선들도 이쯤에서 모이고 강하게 뚫어주면서 정배열을 다시 만들겠죠. 그리고 추세를 봤을 때 추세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월봉, 주봉 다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엠에이씨디는 지금 영으로 수렴하고 있지만 여기서 반등을 쳐주지 못한다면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시즌 종료라고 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솔직히. 그래도 고래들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다는 그 뭐야 on-chain 지표가 좀 여러 번 소개가 됐더라고요. 비투슈아님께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그걸 보고 좀 안심하긴 했습니다. 고래가 매수를 한다는 거는 패닉 셀을 전부 다 받아먹고 버티겠다는 거죠. 그리고 세력들이 숏 포지션을 잡았던 거를 천천히 청산을 하면서 숏 물량을 빼고 다시 롱 포지션으로 돌리면서 강하게 슈팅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강한 슈팅이 나올 때는 스퀴즈가 나오겠죠. 숏 물량이 아직 욕심이 많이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이 삼각 수렴, 이 수렴하는 끝, 끝부분에서 롱 물량이 터지면서 숏을 전부 잡아먹을 겁니다. 우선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이런 흐름이 나올 걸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단기적인 저항선으로는 여기겠죠. 당연히 여기는 무조건 한번 저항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이렇게 맞고, 그러면 일팔 시작이겠죠. 일팔을 맞고 약간 보이는데요. 이 부분 여기서 한번 지지를 받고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저항선은 한 방에 뚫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여기 육만 사천오백 달러 그, 그쯤? 그리고 다시 한번 튀어 올릴 때는 제일 중요한 지지선이 여기입니다. 지지선 좀 크게 볼게요. 지금 최고가 이 부분이 마지막 저항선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서 한번 또 저항을 받겠죠. 그러면 여기서 삼팔이 되돌림, 그럼 여기서 육만 삼천 달러까지 한번 깨지고 이런 식으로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선 비트코인의 단기적인 흐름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자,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거, 비트코인 dominance죠. Dominance를 봤을 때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린 것 같은데 그대로 똑같이 말씀드리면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이런 식으로 흡성대법이 나올 거다, 십이월이 되면. 근데 십이월이 지금 코앞에 다가왔는데 알트코인들이 아직 펌핑이 안 나온 게 너무 많아요. 제가 지금 들어가 있는 코인들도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게 아직 펌핑을 못 받고 삼각수렴 끝부분에서 조금 하방으로 이탈을 한 상태이긴 해요. 그래서 저는 dominance가 십이월이 아니라 십이월 말까지 여기까지 찍지 않겠냐, dominance가 사십 일 때까지 이렇게 찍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빠르게 돌파를 시도하지 않을까 이렇게 시나리오를 지금 짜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거의 대부분의 코인에는 세력들이 있는데 세력들이 과연 비트코인 dominance가 폭등하기 전에 자기들의 물량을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올리고 털고 또 dominance가 올랐을 때 alt가 떨어지면 그때 또 죽고 올리고 팔고 이런 식으로 반복이 될 건데, 지금 제가 들어가 있는 alt도 펌핑이 아직 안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 이 dominance가 과연 폭등할까요? 저는 안 할 거라고 믿고 있어요. 그래서 우선 저는 그렇게 믿고 있고요. hedging용 자산으로 골드랑 비트코인이 계속 비교가 되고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골드의 추세는 한참 아래에 있습니다. 한참 아래. 그리고 최근에 저도 여기선 잠깐 흔들렸는데요. 보시면은 삼각수렴을 상방으로 이탈했지만 다시 박살나면서 중간으로 내려왔죠. 이런 게 휩소입니다. 휩소가 나왔을 때는 웬만해서는 반대쪽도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골드는 하방을 보고 있다. 그래서 추세선에 한번 터치를 할 것 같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르면 그때 무조건 숏을 쳐라. 무조건 오르면 숏을 쳐라. 이렇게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 해외 선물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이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트코인들을 몇 가지 아직 펌핑이 안 나온 거, 그런 것들 위주로 몇 가지 집어드릴게요. 그 안에서 여러분이 쟁글이나 이런 on-chain 지표 등등 참고하시면서 이렇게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에프티나 그 메타버스, 가상화폐 뭐 이런 식으로 테마가 있는데 그런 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서 발빠르게 정보를 입수하시는 유튜버들 자료도 좀 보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뉴스나 이런 거를 좀 참고를 안 하는 편이에요. 차트만 보고 하는 차티스트 밍이니까 오로지 차트만 보고 몇 가지 말씀드리고 마무리 지을게요. 우선 에브리피디아 최상단에 와 있는데 거래대금이 작아요. 그렇지만 주봉 알에스아이는 계속해서 우상향, 우상향을 그리고 있고 이동평균선 또한 눌러주고 있지만 삼각수렴 끝을 향해 계속 버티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매수한 코인들도 약간 이런 거에 비슷해요. 에브리피디아도 괜찮고 골렘, 골렘도 제 지인들이 몇 분 매수를 하셨는데요. 아직 오를 길은 더 많아요. 저는 그 지인한테 육천 원쯤에 매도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을 해놨는데요. 그래서 계속 홀딩하면 괜찮은 코인이고, 에스티피 예전에 한번 펌핑 받았었는데 에스티피는 월봉이 과매수 상태입니다. 고점끼리 연결했을 때 거의 사백 원 그쯤, 삼백팔십 원 그쯤에 한번 도달한 뒤로 막 떨어졌죠. 거래량이 한번 터졌습니다. 여기서 털고 빠져나갔겠죠. 대부분. 이런 것도 참고하시고 많이 올라봐야 삼백팔십 원, 사백 원 그쯤에서 마무리 짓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스티피. 스팀, 스팀도 굉장히 좋은 코인인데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오천 원, 사천 원 이쯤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요. 그리고 주봉으로 봤을 때도 알에스아이가 아직 과매수에 진입도 하지 않았습니다. 월봉으로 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제대로 펌핑이 들어오고 나면은 오천 원, 육천 원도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 엘프야 뭐 골렘이랑 둘이 파트너죠. 판타지 테마죠. 얘는 좀 많이 올랐었으니까 저라면 안 삽니다. 이더리움도 안 사요. 이더리움은 지금 과매수 상태예요. 뭐 계속 오르, 오른다 오른다 하지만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불안해서 못 사겠어요. 썬더 토큰도 괜찮은 코인입니다. 월봉으로 봤을 때 오십 선 이 평균값을 넘어갔어요. 그리고 삼각수렴으로도 어떻게 억지로라도 의미를 부여하자면 삼각수렴 상방 돌판 상태고요. 다 나열하기는 좀 그렇고요. 어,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큰 걸 들어간다는 거는 불타기에 불과해요. 저는 아예 박살난 거, 차트가 한 몇 주 동안 박살났던 것들을 매수하는 편입니다. 그래야 불타기를 했을 때 여기서 물려가지고 불안한 것보다 한참 떨어진 뒤에 매수를 하는 것이 오히려 멘탈에 안정감을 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주봉, 그 뒤에 월봉을 보겠지만 알에스아이를 참고를 하시고요. 오십 선 위로 올라간 애들, 그런 애들은 지금 슈팅을 치기 일보 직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이런 코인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 같고요. 플로우도 지금 노리고 있고, 에이다도 최근에 한번 박살나긴 했는데 얘는 지금 타임스톱, 타임스탬프, 아, 비트스탬프, 이 제가 매번 이걸 보고 판단을 하는데 이 거래소에 상장이 됐습니다. 상폐보다는 상장이 더 강한 이슈가 되는 재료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막 메이저 뭐 이런 테마를 사는 것도 괜찮지만 우선은 비트코인 자체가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이렇게 박살이 났으니까 반등하는 시점입니다. 공포에 사라, 환희에 팔고, 이거를 유념하시고요. 지금은 뭐든 사면 뭐든 오릅니다. 그렇지만 좀 장기적으로 끌고 갈 거라면 이렇게 주봉 알에스아이가 내려꽂고 있는 거, 이런 거는 좀 사지 마시고요. 도지코인도 괜찮네요. 어, 삼각수렴이고 뭐 업데이트 뭐 마무리 단계라고 하는데 사람들한테서 기억이 잊혀지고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좀 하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거는 리저브라이트입니다. 리저브라이트, 제 평단가는 여기고요. 사토시 육십삼인가 사인가 그쯤에 들어가 있어요. 완전히 박살났는데 바닥을 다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항선이 뚫리고 장기간 동안 이렇게 또 돌리다가 올랐을 때 이런 식으로 오르는 코인들이 몇 가지 좀 됩니다. 우선 저는 리저브라이트랑 파일코인을 추천합니다. 파일코인, 얘도 참 오랫동안 박살났죠. 그리고 봤을 때 거래량이 터졌어요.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이거는 고래들이 매수했다. 그리고 이렇게 많이 떴죠, 거래량이. 파란색에 속으시면 안 돼요. 박살이 거의 다 끝날 때쯤에 판다는 것 자체는 말이 안 되고, 여기서는 계속 고래들이 매수를 했다, 매집을 했다, 이렇게 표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리저브라이트랑 파일코인 이렇게 두 가지를 소개해드렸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거는 해외 거래소에만 있는데요. 우코인, 우트레이드라는 코인인데요. 우트레이드가 이쯤이었나? 그 airdrop 때문에 단기적으로 좀 올랐었는데요. Airdrop 뭐, 뭐 아무튼 launchpad pool 이런 것 때문에 한번 끝난 뒤로 이렇게 한번 박살이 났었습니다. 솔직히 저도 자세히는 잘 모르겠고요. 저는 우선 차트만 봅니다. 차트만. 자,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동평균선 꺾였죠.
꺾였으면서 장기간 동안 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그리고 바닥을 다지고 있는 것도 보이고요. 이렇게 봤을 때 바닥을 다지고 올리고 추세가 전환이 됐다, 이렇게 표시를 대놓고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표를 봤을 때도 엠에이씨디가 양전했고 엠에이씨디 그래프조차 한창 바닥을 찍은 뒤로 꺾어서 상승 divergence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리저브라이트랑 파일코인 그리고 우코인, 우코인은 거래소에서 통용되는 화폐, 어, 코인 이런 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비엔비, 비티티 이런 거 있죠. 아무튼 우코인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여태까지 현물을 할 때는 업비트로만 했는데요. 선물이랑 마진거래 이런 거 할 때는 무조건 바이비트를 써봤는데 이게 계속 한글이 안 되다 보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거래소를 좀 편하게 트레이딩 할 수 있는 거래소가 뭐가 있을까 좀 알아보다가 쿠코인이라는 거래소가 있어요. 쿠코인은 쿠코인이라는 거래소가 이게 한글이 우선 되고요. 코인이 얼마나 많냐면요. 어, 그리고 거래소 랭킹 오 위에 안착되어 있는 거래소입니다. 뭐 바이낸스보다는 못하겠지만 유동성이나 이런 것도 못하겠지만 바이낸스는 우선 한글이 안 되고요. 쿠코인은 한글이 됩니다. 그리고 마켓에 코인도 한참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쭉 보시면서 우선 지금 테스트용으로 한번 진입을 해봤고요. 음, 코인이 굉장히 굉장히 많고요. 마진 계약도 있지만 메타버스, 엔에프티, 디파이 이런 식으로 그 뭐야 현물이랑 선물 이게 전부 다 나눠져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가 지금 나와 있는데 뭐 현물도 들어가면 이 새로운 사이트로 변경되면서 현물에 대한 창들이 나오고요. 뭐 선물 보너스? 보너스는 또 뭐야? 뭐 이런 것도 있네요. 뭐 리워드. 뭐 여러분이 이 사이트에 좀 해외 거래소 뭐 바이비트나 바이낸스 이런 데서 거래를 하실 때 좀 불편하거나, 바이낸스는 솔직히 제가 좀 안 쓰는 이유가 유아이가 굉장히 쓰레기예요. 한글도 안 되기 때문에 하다가 말았는데요. 한글도 잘 되고 뭐 계약명세, 지수, 펀딩비, 보험, 튜토리얼, 뭐 리스크 제한, 선물, 보너스, 현물, 뭐 선물 난투 뭐 많아요. 저도 이걸 해봐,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이 창은 선물 난투라는 창인데요. 여기서 그 세계 사람들이랑 대결을 하는 거예요. 일 대일로 했을 때 상대방이랑 체결되는 그, 수, 그 순간부터 해가지고 롱인지 숏인지 이걸로 결투를 내는 거예요. 만약 여기서 제가 숏으로 들어갔, 들어갔을 때 흔들다가 한번 여기까지 깨진다면은 제가 이기는 거고, 여기서 고점이 더 올라가듯이 이렇게 쭉 오르면 제가 지는 거예요. 아무튼 뭐 이런 게임이 있고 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한번 실수를 하긴 했는데 뭐 네 판 연속 우승. 아무튼 이 거래소도 재미난 거 굉장히 많으니까요. 한번 어 뭐야 비티씨 어, 폭등하고 있죠. 그 외에도 여기는 현물 사이트인데요. 비티씨 마켓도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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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고 유에스디도 굉장히 많고 열 배, 뭐 세 배, 뭐 마진거래 이런 것도 있는데 쫄리면 안 하면 되고요. 현물 일 배 뭐 이런 것만 하셔도 되고요. 케이씨에스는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는데 케이알더블유도 아니고 케이씨에스예요. 아무튼 뭐 뭔지 모르겠고 alt들, 디파이, 엔에프티, 메타버스, 폴카닷, 이티에프 이런 식으로 뭐가 굉장히 굉장히 많아요. 바이낸스보다 바이비트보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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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으니까요. 한글 패치가 안 돼가지고 불편하신 분들은 쿠코인으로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게 어떨까 추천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거래를 하실 때는 거래 비밀번호를 무조건 입력을 해야 돼서 좀 더 안전하게 거래를 할 수 있는 멘탈을 가지고 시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referral도 뭐 좋지만 아무튼 남겨는 놓을게요. 주소랑 이런 것들 관심 있으시면 한번 둘러나 보세요. 저는 이제 한글이 좀 불편해 가지고 쿠코인으로 좀 옮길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옮기기 전에 역시 김프, 김프 정말 중요합니다. 김프가 좀 떨어지고 나면 그때 옮기시던가 하세요. 자, 여기까지 시황이나 뭐 여러가지 분석이나 마쳤고요. 제가 원래 영화 리뷰를 하고 있던 사람인데 그 영화 리뷰 채널을 아예 폭파시키고 라이브로 그냥 써버릴까 우선 이렇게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댓글로 좀 여러분 의견은 어떨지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영화 리뷰 시장이라는 게 요새 많이 좀 더러워지고 좀 공장처럼 막 찍어내듯이 컨텐츠가 만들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뭐야 저작권 저작권 문제도 계속 깐깐해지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영화 쪽으로 해서 저작권 문제로 스트레스 쌓이고 그럴 바에는 오히려 제가 좀 더 전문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트레이딩을 도와드릴 수 있는 그런 방향을 잡고 채널을 리뉴얼하면 어떻냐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채널, 지금 이 채널에서 영상을 지금 한 달 정도 못 올렸는데요. 한 달 동안 못 올렸지만 카톡방에서는 굉장히 활발하게 정보나 이런 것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었고요. 코인판, 코인판 커뮤니티에서도 활발하게 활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 도움을 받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좀 가까이 오셔가지고 정보도 좀 교환도 하고 공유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 하면 어떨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구일 오전 일곱 시 이십삼 분 밤새면서 녹화를 한 민키코인의 차티스트 밍 코인 시황 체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